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혹시 아바타를 꾸미는 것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니? 돈이 부족하더라도 무료 아이템을 열심히 모아서 아바타를 멋지게 꾸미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런 친구들을 위한 아바타 콘테스트가 열렸다고 해. 무려 상품으로 이만 이천오백 로벅스와 아이패드를 걸었는데 당첨자가 발표되고 논란에 휩싸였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프레시컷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열린 로블록스 아바타 컨테스트 일 위를 한 사람에겐 이만 이천오백 로벅스를 주고 응모한 사람 중 랜덤으로 아이패드를 준다고 했어. 유명 유튜버와 인플루언서에게 돈을 주고 대회를 광고하기도 했지. 사월 이십사일까지만 접수를 받고 드디어 오월 일일 최종 우승자와 아이패드 당첨자를 발표했는데 발표하자마자 난리가 났어. 우승자의 아바타가 이거였기 때문이야. 관심이 별로 없는 친구들은 못생겼긴 하지만 그래도 잘 꾸몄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아바타는 위대한 자 머핀이라는 알트로 번들이야. 여기에다가 호박 바구니만 하나 더 든 거지. 이 이벤트에 무려 천육백 개 이상의 아바타가 출품됐는데 그 중에서 그냥 알트로 번들이 우승한 거야. 이 대회에 참가하려고 시간과 노력을 들인 사람들은 아바타를 꾸민 게 아니라 그냥 상점에서 구매한 알트로 번들이 우승한 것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말했어. 어떤 사람들은 이 우승자가 진짜 유저인지도 의심스럽다고 말했지. 그래서 그런지 아이패드 당첨자는 룰렛으로 뽑는 모습을 올렸는데 I am a big이라는 유저가 당첨되었다고 해. 아바타 콘테스트에서 우승한 알트로 번들. 우승자를 뽑은 사람이 알트로 번들 마니아였던 걸까? 아니면 로블록스 아바타를 잘 모르는 사람이었던 걸까? 둘 중에 뭐가 됐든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건 확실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